쭉 보시다 보면 중간에 모든 소리 끄기가 있습니다. 네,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자, 잠깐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휴대전화의 전화, 알림, 미디어를 포함한 모든 소리를 끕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이 쓰고 듣고 하는 것인데요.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세 가지 정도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게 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세 가지 정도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시연하고 있는 이 폰은 에스 이십일 울트라 모델입니다. 폰에 따라서는 약간 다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는 키보드를 사용할 때 한글과 영어를 선택할 수 있는데 갑자기 영어 선택이 안 된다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네, 보통 입력할 때는 자판 왼쪽에 한영이라고 해서 한글과 영어를 교차해서 쓸 수가 있는데요. 그게 안 나오는 경우였습니다. 네, 보통 사용하실 때 키보드에서 왼쪽 밑에 한영해서 한글과 영어를 교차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안 나오는 경우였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카톡이나 메시지 상관없이 터치하고 들어가서 자, 카톡을 선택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시지를 터치하게 되면은 현재 오른쪽 밑에 케이알 해서 한글만 지금 나옵니다. 어디에도 영어로 바꿀 수 있는 목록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정말 당황스러운데요. 네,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네, 이럴 때에는 키보드 설정에 들어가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게 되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이 있죠. 이걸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면 제일 처음에 언어 및 키보드 형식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어가 되어 있잖아요. 여기를 터치합니다. 자, 천지에는 잘 되어 있고요. 다시 나가보고요. 자, 두 번째 보시게 되면 입력 언어 관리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현재 한국어에는 활성화되어 있는데 밑에 있는 영어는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다시 키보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하게 되면 왼쪽 밑에 한글 영어가 나오죠. 자, 터치하게 되면 영어 나오고 한글 나옵니다. 네, 알고 나면 간단하고 쉬운 건데요. 모르게 되면은 찾기가 힘들고 난감합니다. 혹시 이런 경우가 있을 때에는 이렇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갑자기 모든 소리가 나오지 않는 경우입니다. 네, 모든 소리가 안 나는데요. 전화나 알림, 미디어를 볼 때 소리가 안 나는 경우인데요. 네, 이럴 때에도 전체 설정에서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어떠한 경우냐면요. 자, 설정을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여러 목록이 나오는데 쭉 내려봅니다.
그러면 접근성이 있는데, 자, 접근성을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지금 소리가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그럴 때는 청각 보조를 터치합니다. 쭉 보시다 보면 중간에 모든 소리 끄기가 있습니다. 네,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자, 잠깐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휴대전화의 전화, 알림, 미디어를 포함한 모든 소리를 끕니다. 그리고 현재 모든 소리 끄기 바로가기가 있는데요. 음량 위에 버튼하고 내리기 버튼을 동시에 누를 경우에는 모든 소리 끄기가 활성화돼서 스마트폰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네, 이러한 모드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 분들을 위한 모드인데요. 정상적으로 잘 듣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하게 되겠죠. 그럴 때는 위에 있는 사용 중을 터치해서 비활성화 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모든 소리가 잘 들리게 됩니다. 자신도 모르게 설정을 해가지고 사용할 때 당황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모든 소리가 안 날 경우에는 여기에 들어가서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는 카톡을 할 때 잘 보내지지 않는 경우입니다. 자, 어떠한 경우냐면요. 네, 카톡을 터치하시고, 자, 선택을 한 다음에 제가 문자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냈는데요. 네, 문자를 보내자마자 일이라는 숫자도 없습니다. 확인했다는 표시도 없이 바로 이렇게 확인됐다고 나오는데, 물론 바로 볼 수도 있겠지만 즉시 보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네, 더 확실한 거는 사진이나 영상을 한번 보내보면 압니다. 자, 제가 앨범에서 영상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위해서 압축을 했고요. 압축이 끝나면 바로 보내줘야 되는데 이렇게 멈춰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운데를 터치해 보면은 반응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 압축 중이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동그라미 마크에 뭐 재전송해서 잘 보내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경우는 데이터 연결이 원활하게 안 되는 경우입니다. 보통은 와이파이나 본인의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하는데 둘 중에 하나라도 연결이 되면 되는데 둘 다 연결이 안 된 경우에는 이렇게 보내지지 않습니다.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을 내려보면요. 한 번 더 내리면 지금 위에 와이파이도 꺼져 있고요. 모바일 데이터도 꺼져 있습니다. 간혹 데이터를 꺼 놓으시고 와이파이만 켜 놓으시고 집이라든지 어느 공간에서 사용하다가 나오게 되면은 데이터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카톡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데이터를 꼭 켜시고 다니셔야 됩니다. 자, 한번 제가 와이파이나 데이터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파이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 와이파이 연결이 되면서 지금 안녕하세요 라고 보낸 옆에 일자가 생겼고요.
밑에 영상도 일이 생기면서 상대방한테 카톡이 지금 보내졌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잘 보내졌죠? 그래서 카톡이 잘 안 될 경우에는 본인의 데이터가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 와이파이나 데이터를 창을 내려보시고 한 번 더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모바일 데이터 켜시고요. 아니면 와이파이를 켜셔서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원활하게 카톡이 잘 됩니다. 네, 오늘은 쓰고 듣고 보낼 때 잘 안 되는 세 가지 정도를 알아봤습니다. 일상적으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잘 되던 게 안 되면 불편한데요. 작은 상황이지만 이러한 것이 발생하게 되면 불편하게 되거든요. 미리 영상을 보시고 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